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바나나 우유와 딸기 우유 그리고 커피를 만들려고 해요. 지난번 영상에서 테이블과 의자를 만들었는데 그 위에 제가 장식으로 소품을 얹어놨었어요. 그것을 보고 만들어 달라는 문의가 있어서 오늘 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만드는 방법 어렵지 않으니까 쫑이 친구들 같이 함께 만들어 봐요. 먼저 바나나 우유를 만들 준비물은 노란색 클레이, 연두색 클레이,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클레이를 사용하기 전에는 먼저 이렇게 손으로 왔다 갔다 섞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공기가 빠지면서 더 말랑말랑해져서 만들기 할 때 더 부드럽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요만큼 정도를 조금을 떼어 놓으세요. 그런 다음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 동그라미는 손바닥에 놓고 반대 손바닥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원 모양이 됐지요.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는 모양이 약간 타원형이에요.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타원형이 만들어졌는데 그 바나나 우유는 아래 칸은 조금 덜 뾰족하게 되고 위쪽이 조금 더 뾰족해요. 그래서 아래쪽은 돌아가면서 이거를 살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이쪽이 더 날씬해지도록 조금만 해주시고 위쪽은 조금 더 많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가운데는 볼록 올라와야 되지요. 그래서 위쪽은 조금 더 많이 날씬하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차이가 나지 않도록 중간에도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눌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아래 위를 이제 모아서 이렇게 눌러 주세요. 그럼 밑에가 판판하게 되지요. 위쪽도 조금 눌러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모양이 자연스러운 모양이 되도록 돌아가면서 눌러주시면 돼요. 클레이는 힘 조절을 되게 잘해야지 돼요. 그래야지만 모양이 잘 나올 수 있지요.
이렇게 아래 위를 돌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나왔을 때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런 다음엔 아까 남겨놓은 것은 아주 가늘게 밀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늘게, 또 더 좀 가늘게 또 고르게 이 선을 밀어주세요. 자, 가운데 부분에 중심을 잡고 돌아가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요 만나는 부분 맞춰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붙여주세요. 살살 눌러서 붙여주세요. 연두색 클레이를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만드신 다음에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눌러준 것을 요 동그라미 위에보다 조금 더 크게 될 때까지 동그랗게 해서 붙여주세요. 옆에를 살짝 아래쪽으로 눌러주실게요. 뚜껑이지요? 이렇게 하면 바나나 우유가 완성이 됐어요. 딸기 우유를 만들 재료는 흰색 클레이와 빨간색 클레이 조금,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먼저 흰색 클레이를 왔다 갔다 해서 부드럽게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에 빨간색 클레이를 아주 조금만 섞어주세요. 색깔을 흐린 색부터 진하게 만드는 거라 처음에는 조금만 섞으시면은 흐린 분홍부터 나오게 돼요. 색깔이 점점 보여지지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분홍색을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색깔이 나왔으면 조금만 띄워 놓으세요. 가운데 줄을 할 거예요. 나머지는 동그랗게 만들어 주세요. 동그랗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타원형으로 옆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양쪽 타원형을 만든 다음에 이쪽은 더 뾰족하게, 요 아래쪽은 조금만 밀어주세요. 그래서 약간 비스듬한 모양이 나오도록 이쪽은 이렇게 밀어주시고 위쪽은 조금 더 많이 밀어주세요. 그래서 더 뾰족하게 되도록 밀어주시면 되겠어요.
클레이는 힘 조절을 아주 잘해야 되지요. 약간 볼링공 모양이 나왔지요. 볼링공처럼. 이 상태면은 바나나 우유 병 모양이 가운데는 볼록하고 이쪽은 날씬하고 이건 조금 덜 날씬해요. 이 상태가 됐으면 아래 위를 납작한데 콕콕콕콕 바닥에 쳐주세요. 그럼 이렇게 판판해지지요. 위쪽도 콕콕콕콕 쳐주세요. 자, 아래 위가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그러면 아까 남겨놓은 요 분홍색을 길게 밀어주세요. 아주 날씬하게 밀어줄 거예요. 두 손으로 힘을 또 고르게 주면서 밀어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됐어요. 그럼 끝에 부분을 조금 잘라낼게요. 그리고 가운데 볼록 올라온 부분에다가 붙여줄게요. 하고 만나는 부분 잘라서 연결해 주세요. 연결 표시가 잘 나지 않도록 잘 붙여주시면 되지요. 그러면 딸기맛 통이 완성이 되죠. 딸기맛 우유통 위에 뚜껑은 빨간색으로 만들 거예요. 동그라미를 해주시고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 뚜껑보다, 이 통보다 뚜껑이 더 커야 되지요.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한 다음에 꼭꼭 눌러 주세요. 완성이 됐어요. 커피잔과 커피를 만들 클레이색은 흰색과 갈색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가위와 도구, 밀대가 있으면 좋겠어요. 왔다 갔다 해서 말랑하게 한 다음에 조금을 띄워 놓으세요. 바닥 받침을 해야 되는 거 떼어 놓고 동그라미를 해주세요. 동글동글. 그런 다음에 옆으로 밀어주세요. 이거는 조금 길게 밀어주세요. 컵 둘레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밀대가 있으면 밀대로 요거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옆으로 모양을 내주세요. 그런 다음 가위로 반듯하게 잘라줄게요. 여기에다가 아까 갈색을 약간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요 넓이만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요 안에 넣고 돌돌 말아 주세요. 그리고 여기 만나는 부분까지 오고 잘라 주세요. 붙여줍니다. 그리고 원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남은 것을 조금만 이용해서 손잡이를 만들게요. 이렇게 밀어준 다음에 손잡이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아까 끝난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끝에 부분을 붙여주시면 되겠지요. 그리고 살짝 눌러주세요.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받침을 만들 거예요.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 받침 안에 밑에다가 붙여주세요. 그러면 맛있는 커피가 들어있지요. 이런 동그란 볼 모양 같은 도구가 있으면 요 안에를 이렇게 눌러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친구들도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커피 만들어서 소꿉놀이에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